트럼프 경제 자폭 버튼 눌렀나? 초강력 관세 폭탄 선언. 트럼프 대통령 임기 성공 vs 경제 파탄? 벼랑 끝 승부수 던졌다. 수요일부터 모든 나라에 맞대응 관세 부과. 이거 미국 경제에 핵폭탄 될 수도 있다고. 주가 폭락, 경기 침체 경고 등 소비자 물가 급등 예고. 트럼프 왜 이러는 걸까요? 관세로 미국 제조업 부흥, 일자리 되찾고 부자 될 거야. 마치 천구백오십 년대처럼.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. 수입품 가격 폭등. 당장 우리 지갑부터 털린다. 미국차 좋아질 거라 믿는 건 너무 순진한 생각? 심지어 트럼프 물가 올라봤자 신경 안 써. 부자 감세하더니 이제 서민 고통 외면. 공화당도 슬슬 삐걱거린다. 경제 전문가들 관세는 대공황 불러온 주범. 역사 잊었나? 세계 무역 질서마저 흔들. 그럼 트럼프의 진짜 속셈은? 혹시 협상 카드로 쓰는 건가? 나 이렇게 강하게 나가니 너희 알아서 기어. 백악관 걱정 마. 관세로 돈 벌어서 세금 깎아주고 휘발유 값 내려줄게. 진짜. 투자자와 소비자들 이미 불안 MAX. 트럼프 변덕에 세계 경제시계 폭주. 결론 트럼프 초강수 관세 정책 과연 미국에 해방될까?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경제 재앙의 시작일까? 당신의 생각은? 댓글로 지오.